대학교 아동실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보냈어요? 네. 저번 주에 정말 오랜만에 바로 오 주 만에 오프라인 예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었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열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했던지 얼마나 행복했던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에는 몇몇의 친구들이 올지 모르지만 이 자리에 함께 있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대광교회 아동부 친구들, 모든 대광교회 아동부 친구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껏 받았던 선물 중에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 너무나도 감동이 많았던 그런 선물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때 받았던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바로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자전거였었던 것 같아요. 자전거 선물을 받고 자전거를 타면서 아파트 주변을 싱싱 타고 다니면서 너무나도 신나게 친구들과 놀고, 그리고 자전거로 경찰과 도둑이라는 게임도 하면서 행복했던 시간을 보냈던 기억들이 머릿속에 새록새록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어떠하나요? 네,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너무나도 감동이 많이, 많이, 많이 받았던 그런 선물, 전사님과 같은 자전거, 아니면 킥보드가 될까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마트폰이 될까요? 아니면 또 게임기, 닌텐도 위 같은 게임기가 될까요? 아니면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인형이나 장난감이 될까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무나도 큰 선물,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선물을 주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선물이 무엇일지 오늘 말씀을 얼른 읽어보고 우리 친구들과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그리고 그 안에 어떤 하나님 말씀의 지혜가 있는지 그것도 유심해서 함께 찾도록 해봐요. 알겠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다시 돌아갈 때까지라는 제목이고요. 말씀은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에스겔서는 구약 성경에서 스물여섯 번째 성경에 있고요. 페이지 수로는 천백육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 천백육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다 찾았으리라 믿고 함께 말씀을 봉독해 보도록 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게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고 가서 그 가운데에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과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았는데요. 십육 절 말씀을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에스겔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에스겔서 말씀은 지난주에 나눴던 예레미야의 말씀과 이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바벨론의 군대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빼앗아갔어요. 그들은 예루살렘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 안의 건물들을 모두 불태웠어요.
이스라엘은 가난한 사람들만 일부 남겨둔 채 유다의 왕과 백성들을 모조리 끌고 가 노예로 삼았어요. 무엇보다 슬픈 일은 바벨론의 군대가 하나님의 성전을 약탈하고 무너뜨린 일이었어요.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불을 지르고 예배할 때 사용했던 귀한 성물들을 모두 빼앗아갔어요. 예배할 곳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절망에 빠졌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섭게 심판하기도 하시지만 사랑하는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시지 못하시는 분이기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에 끌려온 백성 가운데 에스겔을 택하여 부르셨어요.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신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게 했지만 곧 이스라엘 땅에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때까지 흩어진 곳에서 내가 너희의 성소가 될 것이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시며 그들을 머지않아 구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희망의 약속이었어요. 대학교 친구들, 친구들은 옷이 더러워지면 어디에 두나요? 빨래통인가요? 아니면 쓰레기통인가요? 더러워진 옷을 빨래통에 넣는 것과 쓰레기통에 넣는 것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 쓰레기통에 넣는 옷은 다시 입을 수 없도록 영영 버리는 것이지만 빨래통에 넣은 옷은 빨아서 다시 입을 수 있으니까요. 특별히 아끼고 좋아하는 옷이라면 더욱 함부로 버릴 수 없어요. 몇 번이고 정성껏 빨아서 깨끗하게 만들 거예요. 다만 더러워진 옷이 깨끗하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잠시 동안 벌을 주셨을 뿐 그들을 완전히 버리신 것은 아니었어요. 지금은 바벨론의 노예로 있지만 빨래통에 잠시 담긴 옷처럼 하나님의 심판 과정이 모두 지나면 다시 성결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자유를 누리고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바벨론 땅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모든 심판의 시간이 끝나기를 기다려야 해요. 그렇다면 아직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야 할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감사하게 버려진 땅에서 직접 성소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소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성전 안에서 가장 깊고 가장 성스러운 곳이에요. 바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땅에 돌아가 성전을 회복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각 나라에 흩어져 있는 그들과 직접 만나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계신 줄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 너무 깜짝 놀라요. 하나님께 죄를 짓고 바벨론의 노예가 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어디에 있든지 언제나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무리 큰 죄에 더럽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시지 않으시고 언제나 언제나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세요. 그리고 다시 자녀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놀라운 놀라운 계획을 세우세요. 사랑하는 우리 대광교회 친구들, 우리에게 아무리 잘못한 일이 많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계셔요. 다시 하나님의 올바른 자녀로 회복되도록 놀라운 사랑과 능력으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셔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길 바랄게요. 혹 우리 친구들 가운데 생각지 못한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마음 아픈 일이 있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힘들고 지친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니까요. 아직 느껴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고 내 곁에 계신다고 믿고 의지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 느껴보지 못한 친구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체험하고 싶어요. 하나님, 제가 기쁠 때나 슬플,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친구들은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기를 바랄게요. 하나님은 언제든 우리가 소망을 하면 정말 놀라운 희망과 용기의 선물을 주시는 분이에요. 대광교회 우리 친구들, 이 놀라운 희망과 용기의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광교회 아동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알겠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 돌처럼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회복시켜 주시고 죄에 물든 생각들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새롭게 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잘 느끼는 우리 대광교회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육 절. 아멘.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육 절. 아멘.
구월 이십칠일 아동부 영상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